자, 판시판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캔 한번 봐봐.
야, 네가 이게 <laughs> 곽튜브구나.
예, 이게 유튜브야. <laughs>
유튜브 데뷔.
야, 나 상상도 못했다. 네가 그거 지금. 좋아, 좋아.
침투
시작 지점이 해발 1900, 올라가는 게 3147, 3143.
3143.
조심해라, 여기.
3142m더라고요. 1m 차이야. 그냥 쳐다봐.
어? 네. 아, 이제 오르막이네. 등산 좀 하겠는데 생각하실 건데.
다시 속으로 걸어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어슬렁 어슬렁.
이거 아니란 거 보여줘.
어?
그래서 얘기 좀 하는지 봐.
아, 그래?
그랬지, 아까 이것도 보여줘.
오, 정원이.
어. 아, 레인코트로 한복. 레인코트맨.
랭커.
<laughs> 내가 사실 그 레인코트 사자 그랬을 때, 이 뭐 그까지 가는데 유별나게 그렇게 레인코트까지 사야 돼 그랬는데 입고 다니네.
아이고, 구경 오면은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계속 해야 돼요.
그렇네.
그나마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추운데 막 추워지면은 젖으면 또 힘들거든.
오, 형 여기 극복.
안 되겠지.
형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와, 뭐야.
오, 아, 물 색깔이 이게 단풍이 녹은 물 같은.
언제 흐르거리네.
오, 이 정도면 극복이야.
아니야. 케이블 못해.
이게 그 말에서만 보던, 어? 아니, 그 저기 유튜브 영상에서만 보던 그 다리네.
형 아까 그 철사다리가 저거보다 쉬울 것 같은데? 바람막이야?
바람막이야. 바람막.
오, 100까지 있다니.
아, 왜 이렇게
길 좋네. 이쁘게 잘 해놨다. 여기도 가을에 단풍 들겠지?
그지?
밑에 조심해서 가야겠다.
예. 백미치 같아.
그렇지. 이런 걸 싱가포르에서 못 느끼지.
내가 보니까 이게 IR보다 출소 같은데? IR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IR은 할 수가 없으니까는 나는.
내가 갔다 온다 얘기.
그거는 자전거도 자전거지만은 햇빛에 몸이 타는 것 때문에,
응.
아우.
난 이 신발 방수인 줄 알고 일단 막 갔는데 아직은 안 졌네.
어, 방수긴 한데 그래도 젖을 수 있잖아.
운동하면은 이건 지금 아작 났을 거야. 오.
이거 흔들린다, 형. 흔들려.
아, 이게 흔들리는구나.
어.
어,
이게 아까 바위가 흔들리네.
켄이 희생해줘서 고마워. 아, 한참 올라왔네. 그지?
지금 1시간 20분.
지금, 그치? 거의 한 300m 가까이 올라온 것 같아.
예, 3.2km.
이런 데를 진짜 수도 없이 올라와야 되는데, 어휴, 비가 하도 많이 와서 저 흐르는 물소리가 산 위에서 내려오는 계곡 물소리. 저 위에 케이블카가 올라가는 게 보이고, 우리가 지금 한 중간쯤 왔는데 해발 한 2300m 좀 넘게 왔는데 상승 고도는 한 400m 좀 왔고, 등산 시작한 지 이제 5km가 지났네. 아직까지는 할만하시죠?
네?
아직까지는 할만하시죠?
할만합니다.
캔은 왜 말을 안 해요? 어?
경우 형 스파 갈 생각하고 있어요. 스파. 뜨끈한 물이 간절합니다.
오,
오, 이게 딱
오,
멋지다.
케이블카 there.
케이블카.
아, 오케이. 어우, 고소공포증 괜찮으나?
이경우도 극복.
야, 바람이 이건 아니지.
이런 산을 여기 현지 가이드 하는 사람들은 심지어 슬리퍼를 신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장화나 운동화 신고 오는데, 우리 가이드는 등산화를 신었습니다만 저기는 비 와서 이렇게 물도 많이 내려가고 이래서 등산화가 한국 사람들 보기에는 등산화가 필수네요. 고생하고 계십니다. 야, 이제 꽤 힘드네. 꽤, 꽤 올라왔다. 멋있다. 능선능선을 오르는 것 같아.
간지 원정단.
파이팅! 조심해.
잠깐만, 이거 좀 길게 빼야겠다 조금.
됐어.
끝.
여기는 거기 네 발로 올라오네.
我继续。
고생했어. 우리는 내 손으로 올라야겠다.
오! 이게 많이 할걸?
이게 좀 나아. 그래도
그래도
야, 그 와중에 꽃은 이쁘네.
야,
힘듭니다. 파이팅! 이게 사실 올라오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이거는
혹시 또 있어 위에?
아니,
야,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보니까. 8.1km 통과.
마이크 구간이 뭐에 또 올라오는데. 이런 구간을 계속 올라가야 되는 그런 거죠. 자, second base camp. 계속 계속 이런 산에서 내려온 물길을 왔는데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 예정입니다. 저는 현재 2800 정도 한 9km를 걸어왔는데 아이고 힘들다. 우후.
아, 저기 불 있다.
여기 조심해, 여기. 미끌릴 뻔했어. 아이고. 이렇게 한 2시간을 가면 정상이라는데, 힘들긴 힘드네요.
Poison, yeah.
Poison?
Yeah, very poison.
아, is poison?
Yeah.
무슨 뱀인데 poison 있지? Poison poison.
지금 살모사 같은 건가?
처음으로 본 게 뱀이라니.
여기 밑에 조심해.
가이드가 뱀을 저렇게
높이로 올라왔네.
찍어줘야지.
이거 유튜브야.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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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
8시간이 15m.
전망 하나도 안 보입니다만 그래도 올라왔습니다. 6시간 10분,
그래. 13.25 맞다.
6시간 15분 되겠다.
아, 13.25.
한번 보세요. 캔 한번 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좀 멋있게 좀 하지.
멋있게 할 수가 없어.
아무튼 3000m 등반 성공.
오, 이제 발목 아파. 발목 아파. 오, 씨, 씨, 씨.
내려가는데 20분이면 내려갈 거야. 근데 아무것도 안 보네.